안녕하세요. 서울입니다. 즐거운 하루의 시작은 아침에서 비롯되고 즐거운 아침은 가족과의 따뜻한 사랑으로 시작되지 않을까 싶은데요. 가훈에서 가장 많이 쓰이는 문장도 바로 가화만사성, 家和万事成입니다. 가족이 화목해야 만사가 모두 잘 이루어진다라는 뜻인데요. 여기에서 화자는 화목하다라는 뜻인데요. 중국어에서는 또 다른 뜻으로 사용하기도 합니다. 전치사로서 와, 과라는 뜻이죠. 오늘은요, 같을 뜻 다른, 다를 뜻 같은 3인방 전치사 와, 과에 대해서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배울 글씨는 和, 或, 与, 与, 跟입니다. 첫 번째 글씨, 화목할 화, 和, 전치사의 경우 와, 과, 화하다, 평온하다, 따뜻하다. 발음은 두 가지입니다. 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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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或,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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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경성입니다. 나와 엄마, 我和妈妈,我和妈妈,我和妈妈. 한국과 중국, 韩国和中国,韩国和中国,韩国和中国. 화목하다. 화는 和로 발음이 되고 목은 무로 발음이 됩니다. 和睦,和睦,和睦. 평화롭다. 和平,和平,和平. 가화 만사성. 가정이 화목하다. 집가 家, 가화 家和 만사 万事 성사되다 成,家和万事成,家和万事成. 온화하다. 温和,温和,温和. 포근하다. 따뜻하다는 뜻일 때는 和 경성으로 발음이 됩니다. 暖和,暖和,暖和. 봄이 포근하다. 春天很暖和.
네, 다시 한번. 我和妈妈，韩国和中国，和睦，家和万事成，和平，温和。 마지막으로 따뜻하다라는 뜻일 때 경성으로 발음을 할게요. 暖和. 두 번째 글씨, 줄여, 与 전치사의 경우 와, 와 함께, 주다, 보내다, 사귀다, 참가하다. 발음은 두 가지입니다. 삼성과 사성. 与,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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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与. 나는 그와 함께. 我与他,我与他,我与他. 和는 구어에서 많이 사용을 하고 与는 서체에서 많이 사용을 합니다. 증여하다. 赠与,赠与,赠与. 증여세. 赠与税. 세는 税,税.赠与税,赠与税. 참여하다. 참여하다일 경우에는 사성입니다. 参与, 参与, 参与. 다시 한번. 我与他赠与，赠与税。参与, 참여하다 사성. 参与. 오늘의 마지막 글씨, 발꿈치근, 跟. 전치사일 경우 와과, 뒤꿈치, 뒤따르다, 쫓아가다. 발음은 跟 일성입니다. 跟, 跟, 跟. 누구와 함께. 跟一起,跟一起,跟一起. 엄마와 함께. 跟妈妈一起,跟妈妈一起,跟妈妈一起. 그를 따라가다. 跟他走,跟他 그를 따라서 가다. 走,跟他走.
발꿈치, 脚跟, 脚跟, 脚跟라고도 발음을 합니다. 脚跟. 신발굽, 鞋跟, 鞋跟 혹은 鞋跟, 鞋跟. 하이힐, 급이 높다라는 뜻으로서 高跟鞋, 高跟鞋, 高跟鞋. 굽 낮은 신발은 低跟鞋, 低跟鞋, 低跟鞋. 다시 한번 跟一起，跟妈妈一起，跟他走，脚跟儿、鞋跟儿、高跟鞋、低跟鞋。 네, 오늘 저희가 배운 글씨는 화목할 화, 和, 或, 줄여, 与, 与, 발꿈치근, 跟이었습니다. 和与跟，和与跟。 네, 같을 듯 다른, 다를 듯 같은 3인방 전치사 잘 들어보셨나요? 비록 각자의 서로 다른 뜻과 의미 있다고 하지만 그래도 가장 많이 쓰이는 것은 바로 전치사로서 와, 과로 쓰일 때입니다. 和는 구어에서 많이 사용을 하고요. 与는 서체에서 많이 사용을 하는가 하면 跟은 A 跟 B라고 할 때 A는 B 따라서 무엇을 한다, 혹은 A는 B한테 무엇을 한다 라고 사용을 합니다. 네, 오늘은 화창한 아침 가족과 뜨거운 포옹으로 시작하여 오늘의 만사가 모두 잘 이루어지시기를 기원하면서 저희는 또 다음 시간에 찾아뵙겠습니다. 수인 与你同行，一起成长。